<clears throat> 자, 우리 예은교회는 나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마지막 분부해 주신, 부탁해 주신 그런 말씀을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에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이 험준한 이 시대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또 승리의 메시지가 되고 나가서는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이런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은 처음부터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1절부터 쭉 설명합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 주일 아침에 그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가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11절부터 15절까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그 군인들의 보고를 받고서 그들에게 돈을 이렇게 주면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말을 절대로 하지 말도록 이렇게 당부하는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16절부터 20절까지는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로 가서 만났고 그 제자들에게 마지막 예수님께서 당부하는 내용의 메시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12절과 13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에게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돈을 주면서 우리가 저녁에 자고 있을 때에 그의 제자들이 와서 도적질하여 갔다. 예수님의 시체를 도적질하여 갔다. 이렇게 돈을 주면서 허위 선전해달라. 돈을 매기고 부탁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15절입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돈을 주고 거짓말을 퍼뜨렸지만은 그것은 그들의 오산이었고 착오였다는 겁니다. 돈 주고 다 부탁해서 그렇게 진행돼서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그것이 착오가 됐다는 거죠.
진실과 진리는 힘으로도 돈으로도 막을 수 없다 하는 거예요. 제가 한 30년 전에 목회할 때 기억이 납니다. 교회 출석이 시원치 않은 어떤 교인 집에 전화를 한번 걸었어요. 근데 우리 장로님께서 목사님이 전화 한번 그 집에 해주시면은 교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부탁을 받고 제가 전화를 한번 했는데 잊어버리질 못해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30년 전이니까 뭐 요즘 이 핸드폰 같은 거 별로 가지고 있지 않을 때입니다. 킨더가든에 다니는 딸아이가 전화를 받은 거예요. 여보세요. 그러니까 딸이 받길래 제가 야, 엄마 있으면 좀 바꿔주세요. 그랬더니 누구야? 그러는 거예요, 딸이. 그래서 내가 교회 목사님인데 그랬더니 목사야? 응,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엄마 전화 받아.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누구니? 엄마가 옆 막 목소리가 누구니? 그랬더니 목사래. 예, 없다고 해라. 그쪽 수화기를 통해서 다 들려오는 거예요. 예, 없다고 해라. 응, 알았어. 그래서 이 아이가 다시 여보세요, 있잖아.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없다고 하래. 없다고 하래. 저는 그 전화 수화기를 통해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가정교육의 중요성과 말 한마디로 드러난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아무리 우리가 숨기려고 해도 말 한마디면 다 드러나는 거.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이 돈 받은 이야기, 거짓말 퍼뜨린 이야기, 유대인 사회에 그대로 퍼졌다는 것은 진실은 은폐도 왜곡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주목해 보십시다. 자, 이 사건을 앞에 두고 읽은 본문 속에 보면은 16절에서 20절을 읽었는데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그렇게 속였는데도 부활하신 주님이 쫙 나타나셔가지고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한 메시지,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부한 부탁의 메시지가 거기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먼저 갈릴리로 갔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갈릴리로 갔을까, 제자들이? 16절에 보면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가지고 갈릴리로 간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26장 32절을 보면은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내가 부활 후에 너희보다 내가 먼저 갈릴리에 가리라. 부활하신 후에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또 마태복음 28장 그 앞에 7절을 보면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이 말은 부활 아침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천사가 말해준 그런 내용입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의 제2 고향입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은 30세까지 갈릴리에서 자라시고 갈릴리에서 많은 사역들을 감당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거의 다 갈릴리 출신의 어부들입니다. 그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일에 종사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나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은 어떻게 보면 아주 잔인한 도시와 같았어요. 갈릴리에 비하면 대도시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겉모술수, 죄와 부패가 더 넘실넘실했습니다. 본래 도시는 범죄와 타락이 넘치는 거예요. 도시가 클수록, 도시가 크면 유명할수록 거기는 범죄가 더 많죠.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 이 LA라고 하는 이 바운더리에도 범죄와 타락과 마약과 많은 제약이 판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의 도시 예외가 아닙니다. 도시는 집중화 현상이 일어나는 곳이, 인구가 집중하고 산업시설이 집중하고 문화시설, 경제, 정치, 문화가 아주 집중된 곳이 도시죠. 그와 함께 향락사업, 대폐 문화, 죄악들, 잘못된 것, 좋지 못한 것들이 집중되어 있는 것도 도시예요. 그래서 대도시일수록 범죄율도 높기 마련이에요. 금년에 경찰이 LA에서 발표한 것 보니까 어느 해보다도 더 많은 범죄가 늘어났다. 또 저와 여러분들이 요즘 그냥 힘들어하는 이 홈레스 문제, 우리 교회 주변에도, 온 교회들 주변에도, 이 타운에, 이 LA 시내 곳곳에 이런 범죄들, 이런 문제들이 이 땅에서는 판을 치고 있다는 거죠. 대도시일수록. 뉴욕도 마찬가지고 서울에도 대도시일수록 그런 부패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 갈릴리는 예루살렘에 비하면, 그런 대도시에 비하면 시골 아주 어촌입니다. 조용하고 순수한 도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주님은 거기서 만나자고 했어요. 거기서. 야, 우리가 좀 조용한 데서 만나서 다시 우리가 뭔가는 회복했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너희들이 힘을 얻고 다시 새로움으로 출발하면 좋겠다. 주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 또 다른 하나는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리로 간 것은 갈릴리 도시, 그 갈릴리 지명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그곳으로 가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갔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찾아야 할 곳은 명승지가 아닙니다. 이 땅에. 주님이 계신 곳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교회당이 주차시설이 변변치 않고 시설과 장치가 허술해도 교회 주변의 환경이 나빠도 교회에 나와야 주님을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갈릴리로 간 이유는 예수님이 먼저 그곳으로 가셨기 때문인 것처럼 우리가 갈릴리로 가야 할 이유 역시 그곳에 가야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어디가 갈릴리일까? 어디가 갈릴리라고 생각합니까? 부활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 십자가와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곳, 다시 사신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곳, 거기가 오늘 우리의 갈릴리라는 거예요. 갈릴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갈릴리에서 다시 사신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늘 우리의 갈릴리가 있어야 돼요. 늘 주님 만나는 곳이 있어야 된다. 17절을 보면은 예수를 배웠고 경배했다. 갈릴리에서. 문제는 17절 하반절이에요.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거기에서 예수님을 배웠고 경배했는데 그 가운데 의심하는 자들도 있더라. 거기에 모인 제자들은 여러 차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갈릴리로 다시 와서 주님을 직접 눈으로 배웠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도 아직도 의심하는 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누구누구였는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게 누굴까? 그게 누굴까? 한참 기도하며 생각하다가, 아, 그게 바로 나구나.
우리 자신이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셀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체험하면서도 아직도 확신을 가지지 못하나 수십 년 교회를 들락거려도 주의 이름을 불렀지만은 아직도 의심의 안개 속에 헤매는 나, 헤매는 나. 아직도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벌벌대면서 근심 걱정이나 하고 돌아다니는 나. 중직을 맡고 책임도 맡고 은혜를 받았노라 하면서도 계속 흔들리는 나. 바로 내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의심하던 그 사람이 아닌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얘기는 여기서 끝나면 우리가 슬프고 괴롭고 망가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오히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오히려 의심하더라를 오히려 믿더라도 우리가 믿더라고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의심하는 것을 믿음으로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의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가 돼. 부활신앙, 이게 부활신앙. 믿는 자가 됩시다. 여러분, 믿는 자가 돼야 돼. 그래서 갈릴리로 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건 하나는 주님이 분부하셨다고 하는 얘기. 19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또 20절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제자를 삼으라, 세례를 주라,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 그 뜻은 전도하라, 그들을 양육하라, 세례받게 하라, 그리고 말씀대로 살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곧 교회가 할 일이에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분명하게 여기 제시가 되고 있어요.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셔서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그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고 그리고 위하여 기도하는 일. 그리고 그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기울여야 하는 일. 만일 교회가 선교하고 전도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존재 가치를 상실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19절과 20절을 보면 분부대로 나가 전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전도하지 못했어요.
사도행전을 보면은 예루살렘에 모여 있을 뿐 그 어느 곳에서도 가지 않았습니다. 다 모여 있기는 모여 있었어요. 모여서 예배드리고 모여서 좋기만 했어요. 분위기는 좋기만 했어요. 모여 있기만 했어요. 그런데 전도하러 나가질 못했어요. 그러던 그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성령을 충만히 받고 난 후부터예요. 성령 받고 난 후에 제자들은 드디어 입을 열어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하는 사실을 나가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예수 죽인 집단과 세력을 두려워하여 감히 입을 열지 못했는데, 그러나 오순절 성령의 체험 이후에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고 태도가 바뀌고 말이 바뀌고 용기와 확신이 그들에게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 잘 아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 받고 나니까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선교와 전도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그 힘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그 힘으로. 오늘 교회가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먼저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우리가 복음 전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바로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예루살렘에 박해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야고보가 순교하죠. 베드로가 옥에 갇히게 되죠. 스데반 집사님이 잡혀가지고 돌에 맞아서 순교하는 박해가 막 시작이 됩니다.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예상했던 일들이 벌어지게 됐어요. 더 이상 예루살렘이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 주어집니다. 하는 수 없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제 겁도 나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사방으로 몸을 피해가지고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흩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 보면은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억지로 다 흩어가지고 복음 전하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도하지 않으면 비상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전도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갖 기회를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모든 힘과 모든 역경과 모든 가능성을 총동원해서 우리가 전도해야 돼요. 어디서든지, 직장, 사업, 가정, 어디서든지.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돼요.
저희 어머님이 세상 떠난 지 오래되셨습니다만 잠깐 동안 미국에 와서 한 3년 가까이 저희 집에 아버님하고 같이 사신 적이 있어요. 그때 우리 막내 딸이 태어났을 때 베이비였는데 그 막내 딸을 노록에 살 때인데 보행기에 태워가지고 동네를 어머님이 허리가 좀 이게 안 좋으시고 걸음걸이가 뭘 이렇게 의지해야 되니까 그걸 미시면서 가끔 밖에 나가 동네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근데 한 번은 막 갔더니 어머님이 미국 사람인데 뭐 말이 통합니까? 영어 한마디도 모르시는 어른인데 미국 사람 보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 잊어버리진 못해요. 그냥 미국 사람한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예수 믿으세요. 이 사람이 지나가던 그 여자분이 미국 사람이 얼떨떨 해가지고 웃기만 하고 웃기. 예수 믿어. 자기도 크리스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고 참 우리 어머님 훌륭하시다. 우리 어머님 너무 훌륭하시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어떤 치과의 의사 한 분은 장로님이신데 의자에 환자를 눕혀놓고 이를 깎으면서 한마디씩 합니다. 아프세요? 이가 시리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주 멋있는 치과 의사 장로님이 계세요. 저는 너무 그분한테 가서 enjoy해요. 어떤 병원의 간호사는 환자 팔에다가 혈관 주사를 꽂고 있으면서 한마디씩 하곤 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물론 행동이 중요하고 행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로마서 10장 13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14절에서는 그런즉 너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랬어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리고 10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입으로 말하고 입을 열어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선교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복음 전하라는 거예요. 복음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너희들 좀 자랑하기를 원한다. 이 복음 전해라. 우리 교회가 30여 년 이상 32년 동안 그 일을 감당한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도 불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이 복음 전하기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갈릴리에 갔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얘기. 내가 함께 하시겠다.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끝날 날이 있습니다만은 영원한 천국은 끝날이 없습니다, 여러분. 영원히 영원히 계속되는 세계가 천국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고 이것을 내가 간직했으니 이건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인간은 누구도 끝날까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미안하지만은 여러분. 사별이 있고 이별이 있고 분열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시 살아나신 영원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 끝까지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믿습니까, 여러분? 이 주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서 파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뭐 겁나는 게 없잖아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되면 주님이 붙잡아 주실 것인데. 목회하다가 1986년에 장례식을 하나 거행하는데 아주 목회 초년생일 때입니다. 30대 때. 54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난 분이 계셨는데 그 남편분의 시체를 붙들고 우는 여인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지금도 내가 잊어버리지 않아요. 하도 제가 특별한 장례식을 했기 때문에. 먼저 가면 어떡해? 나는 어떻게 살라고? 백년해로 하자더니 혼자 가면 어떡해? 나는 어떡해? 슬피 울던 그 여자 집사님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사람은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끝이 없습니다. 그뿐입니까? 사람은 항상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쇼핑도 함께하고 여행도 함께하고 밥도 함께 먹고 교회도 함께 올 수 있습니다만은 항상 끝까지 함께 할 수는 없어요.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언제 어디서나라고 하는 뜻이에요. 항상 언제 어디서나. 오직 주님만 나와 영원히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변치 않으시고 나에게 가장 힘이 되시고 나를 영원한 삶을 주시는 그분이 내가 너희와 내가 너와 함께 해 주신다. 세상 끝날까지. 그러니까 나 붙들고 살아라. 예수 믿고 살아라. 그리고 이걸 믿고 확신해라. 이 뜻이 아닙니까, 여러분? 오직 주님만 나와 영원히 이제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 이유는 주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고 다시 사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걱정하지 맙시다. 따라합시다. 걱정하지 맙시다. 염려하지 맙시다. 주님께서는 나와 항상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께서는 나와 항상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예. 주님은 부활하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 위로가 되십니까, 여러분? 부활의 주님, 두려움과 의심 다 물리칩시다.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찬송가 작시자 가운데 스위스의 엘몬드 버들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던 분이 죽음을 맛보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을 이기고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다가 프랑스어로 시를 하나 쓰게 되는데 1884년에 너무너무 감동했어. 야, 세상에 믿을 것은 아무도 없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너무너무 영원하고 너무너무 감사한, 내가 예수 믿고 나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없구나. 이걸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이 근심 걱정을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느냐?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원 제목이 영원히 함께한다, 이터널 라이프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찬송시를 쓰는데, 우리말 찬송에는 다른 가사로 조금 번역이 되었습니다만, 의심, 걱정, 두려움, 이 모든 것은 주님이 가지고 가셨기 때문에 영원히 주님만 섬기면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155장 부활에 대한 찬송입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셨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믿으라는 거예요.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된 것뿐일세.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영원한 삶을 살게 하소서. 2절 가사에 보면은 이런 가사입니다. 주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우리의 근심 걱정, 두려움, 우리 주님이 다 이겨주셨어요. 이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리라. 영원히 함께 하시리라. 이터널 라이프. 이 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자, 이제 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면서 자랑하면서 남은 생에 기쁘고 복되게 오늘부터 또 새 출발, 또 넘어지더라도 또 새 출발, 살아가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